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이번 영상 메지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첫날 장대 양봉을 세워줬습니다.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육만 팔천칠백 원에 장 마감을 했는데, 이제 시총 이조를 넘긴 메지온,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테니 주주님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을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메지온 장 초반부터 강세 출발을 하면서 열두 시쯤 넘은 시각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해줬습니다. 거래량이 전 거래일 대비 두 배 이상 늘면서 장대 양봉을 세워줬는데, 오늘 바이오 업종이 몇 개 종목 빼고는 약세였습니다. 하지만 메지온을 포함해서 종목 연구방에 추천을 드린 이 와이바이오 로직스 역시 오늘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추천 매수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 중입니다. 와이바이오 로직스는 무료 종목 연구방 매집 종목으로 앞으로 주가는 추천 매수가 대비 두 배 이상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국내장은 역시 반도체 중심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지수는 상승을 했지만 여전히 수급 쏠림은 계속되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이 에이아이 이슈가 계속 쏟아지면서 반도체 업황이 에이아이 영향으로 좋아진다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오픈 에이아이 중심으로 대규모 공급, 그리고 제휴 계약 체결같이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장기 공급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반도체 업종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외 에이아이 관련 전력 중요성이 부각이 되며 원전주도 강세였는데, 자, 구월 이십오일 추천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오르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도 찍어 올려드렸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지속된 장기 박스권을 형성 중이고, 분명히 메지온처럼 이 박스권 상단 돌파 시 거래량을 동반한다면 크게 상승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자체 전력 생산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면서 신고리 일 호기 재가동 승인들의 호재가 반영이 되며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줬는데 삼 개월 동안 힘을 모으고 있더니 이슈 한 방에 장대 양봉을 세워줬습니다. 자, 이렇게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긴 연휴를 끝내고 첫 거래일이자 주말을 앞두고 있는데, 자, 다음 주 역시 반도체와 에이아이 관련 위주로 수급 쏠림은 당분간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코스피나 코스닥 양시장에서 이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하는 종목이 많으며 에이아이 산업의 병목이 에이치비엠으로 전이되는 양상을 띠면서 반도체 시장 규모 확대 기대감이 국내 메모리 반도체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의 수혜를 받는 원자력 발전, 전력기기 업종으로도 훈풍이 전달이 되긴 했지만 반도체 산업으로 수급이 집중이 되면서 방산이나 이차전지, 금융, 바이오, 그리고 음식료나 자동차 등등 여타 업종들은 부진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강한 호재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 외에는 최근에 나타난 국내장의 양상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삼 분기 실적 시즌이 돌아오는데 실적 이슈에 따라서 종목별 등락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메지온은 제가 칠월 이십일일 날 무료 종목 연구방에 추천을 드리면서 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추천을 하고 그 이후에 주가는 하락세였으나 팔 퍼센트 이상 주가가 빠졌지만 저는 기업의 가치, 그러니까 메지온의 가치를 보고 추천을 드린 거고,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에서도 메지온이 무슨 회사인지, 현재 임상의 상황은 어떠한지, 임상 결과 발표 이후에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상승을 해줄 건지 전부 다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은 현재 주가가 아무리 고점일지라도 차트만 봤을 때와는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고점이라도 지금 주가가 싸게 느껴지는 종목이라면은 그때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 게 어려우신 분들, 이 수익은 보고 싶은데 차트만 보면서 남들 따라 매매만 하시다가 손실 보시고 있는 분들, 혼자서 이천오백 개 가까이 되는 종목들 하나하나 보기 힘드실 때 김현식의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추천주로 그 손실들을 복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때부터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월 달부터 시작을 했으며 그동안 많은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자, 칠월 달은 일동제약 자, 이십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드렸으며, 자, 팔월 달에는 대부시스터즈와 헬릭스미스를 통해서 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자, 구월 달에는 포트 정리를 하면서 에이치디중공업 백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을 드렸으며, 그 이외에 나머지 종목들로 총 사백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추석 전에는 오로라로 절반 매도를 통해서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오늘 한미 반도체 전량 매도를 통해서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을 안겨드렸습니다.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상단 검색란에 이 매도만 검색해 보셔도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수익 실현해 드렸는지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동안 제 종목 연구방에 있으면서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면 이런 종목 찾기 힘드실 겁니다. 자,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셔서 손실 보시고 있는 그 종목들 조금씩 비중을 줄이시면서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이 나시면은 계속 그 손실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손실들이 머지않아 수익으로 전환이 되게 될 겁니다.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도 추천드리고 있으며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채널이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 이 링크만 누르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추천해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전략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이 수익 나는 성공투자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